자, 여기 봅시다. 이 문제가 솔직히 작년도에, 작년도, 작년도 이천십삼 학년도, 맞죠? 수능에도 요거랑 똑같은 문제가 나왔어요. 그죠? 그거보다는 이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일단은. 자, 요거를 또 푸는데, 좀 노가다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다음 조건, 일단 우리는 이차함수를 그랬죠.
네.
대강 이 녀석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걸 하나 봅시다. 어떻게 되냐면, 지엑스는 어떤 식으로 될까요? 예를 들어서 x제곱, 아, x제곱 이의 마이너스 x, 요 그래프를 일단 한번 보셔야 돼요. 어떤 식으로 보냐면, 일단 제일 처음에 그래프 개형을 그릴 때 제일 처음에 해야 될 짓이 뭡니까?
미분?
x는 무한대로 보내보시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한번 보내보는 거예요. 무조건 요건 무조건 보내보셔야 돼요. 이의 x분의 x제곱 이렇게 되죠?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요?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지만 얘가 지배를 하겠죠. 이게 선생님 이게 잘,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직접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려보시면 돼요. 이엑스 그래프는 이렇게 나오죠. x제곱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그죠? 이 길이 차가 어떻게 됩니까? 요 길이 차. 요 길이가 점점 점점 넓어지죠. 그죠? 이게 점점 점점 넓어진다는 말은 얘가 증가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는 소리죠. 근데 나중에 가면 어떻게 되지? 이 길이가 아주 길어졌다는 말은, 그죠? 뭐라 그래야 돼? 왜 아무튼 얘가 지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럼 얘는 무한대로 가니까 y가 어디로 가나요? 플러스 영으로 가죠. 맞잖아. 얘가 무한대분의 뭐 이렇게. 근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요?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로 하면 이의 무한대승이야, 그치? 마이너스 무한대의 제곱이니까 얘는 그냥 플러스 무한대잖아. 그래서 얘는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 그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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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면 뭐 대강도 그릴 수가 있는데 일단 뭐 자세하게 한번 그려봅시다. 그럼 얘는 지금 미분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 자, 미분 한번 해봅시다. 앞에 거 미분 이엑스 맞죠? 뒤에 거 요 녀석. 그리고 앞에 놈 그냥 맞아요? 뒤에 거 이에 한 놈으로 본 놈, 요거 한 놈으로 봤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곱해줘야 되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에 마이너스 x를 땡겨줬다는 소리겠죠, 그죠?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자, 우리는 요거는 안 보시면 돼요. 그죠? 항상.
네.
왜냐면 얘는 항상 양수니까. 얘가 어떻게 되나요?
영하고
영하고 이, 다시 말하면 어, x 놓고 되면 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된다.
이,
그죠? 영보다 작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음수죠? 이렇게 왔다는 소리고, 일 넣으면 일 넣으면 양수. 맞아요? 이 넣으면 이보다 더 큰 삼 넣으면 음수죠? 이렇게 왔다는 소리야. 그죠? 대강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아까 요렇게 요렇게 되니까 여기 영이고요. 그죠?
응,
얘는 얼마?
영,
이 이렇게 되겠죠?
영에서
네?
응,
그럼 얘, 요 그래프는 여기다 영 넣으면 영 나오죠?
네,
요렇게 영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무한대로 갔고요. 이렇게 올 거고요. 그죠?
응.
요 그래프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오는데, 요런 식으로 가더라.
정,
그죠? 왜냐면 여기 플러스 영으로 가니까. 근데 요게 이제 꼭 요 그래프에서 여기 이 차 함수니까 요게 꼭 요렇게 안 되겠지. 대신에 요 폼을 유지하면서 어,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앞으로도 좀 왔다가 뒤로도 좀 왔다가 뭐 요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죠? 일단 요 그래프 자체를 일단은 기억을 하셔야 돼요. 대강 요렇게 가더라. 요 그래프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음, 자, 자, 문제에서 이제 일단 문제를 한번 볼까요? 문제가 요 녀석이, 아, 요걸 하나 적어놔야 되는데. 아니, 아니, 아니. 적을 필요 없어요. 다 지워. 아니, 참, 요 그래프에서 다시 한번 봅시다. 오늘 왜 이렇게 자꾸 헤매. 자, 요렇게 되면, 내가 지금 방금 뭘 하려고 그랬지?
변곡점 따지는.
아, 그렇지. 요거는 아래로 요렇게 볼록 하려고 그랬는데, 요거는 위로 볼록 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얘도 아래로 볼록 하려고 하죠. 맞아요? 그럼 여기서 변곡점이 될 수 있는 건 요렇게 요렇게 두 개가 나올 겁니다. 일단 기억하셔야 돼요. 요렇게 돼 있는데 삼십 번 요 문제에서는 뭐라고 했나요? 요 녀석의 변곡점이 이하고 사였다. 변곡점 두 번 미분해서 영 되는 점이죠.
응,
맞아요? 그리고 또 한번 봅시다. 그럼 여기 접선의 개수가 세 개가 되죠.
네,
삼 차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돌아가냐면, 저희가 뭐 맨날 했던 내용인데, 자, 요거 봅시다. 삼 차식이 일단 요렇게 돌아간다. 그죠? 맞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변곡점에서 접선을 하나 긋죠?
변곡점. 네,
변곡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요 영역은 몇 개가, 요 영역은 여기 요 영역은 세 개가 나오고요.
세 개.
그죠?
네.
요쪽 영역도 세 개.
세 개.
그리고 요, 요 위쪽은,
한 개.
요 위쪽은 한 개, 요쪽도 한 개. 요 변곡점 자체가 한 개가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나머지 얘는 어떻게 돼요? 요 파란색은 두 개.
두 개. 두 개.
왜냐면 내가 요 점이다.
응.
요 접선도 하나 끌 수 있고 요리로도 하나 올 수 있겠죠. 왜냐면 이게 이제 기울기가 더 여기서 끊는다라면 이게 기울기가 더 낮아져 버리니까 이쪽에서는 접선이 안 나온다는 소리예요. 원래 변곡점 얘를 미분하면 미분하면 이 차식 돼서 여기 변곡점이 제일 낮죠.
예.
기울기가 제일 낮은 것보다 더 낮아버리면 이제 이쪽에서는 더 안 나온다는 소리죠.
예.
그죠? 그래서 이것도 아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약간 복합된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이 작년도는 되게 어려웠어요. 특히 이과, 문과는 뭐 그닥 어려운 게 하나도 없었죠. 그죠? 근데 이과는 작년도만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아무튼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그죠? 이제부터는 노가다가 들어갑니다. 약간 기본 개념이 됐죠? 그럼 얘는 지엑스가 한 번 더 쓸게요. 에프엑스
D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나요?
네.
그럼 지 엑스가 어떻게 나옵니까?
F prime
f prime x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에프엑스, 왜냐면 하늘 오는 미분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E S F X E 마이너스.
그죠? 더하기인데 맞아요?
네.
그럼 얘를 이제 묶어내는 게 좀 더 편하겠죠?
음.
이의 마이너스 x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지우고 이제 우리는 두 번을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죠. 왜?
변곡점
얘는 변곡점을 줬기 때문에 얘는 앞에 놈 미분 맞죠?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맞아요? 뒤에 놈
F X prime X F X
그냥 더하기 요 녀석 에프 투 prime x 마이너스 주요 이렇게 되죠?
E E 마이너스 F prime F prime. 네.
그래서 얘는 다시 묶습니다. 이의 마이너스 x 지수는 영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안 된 것부터 얘는 플러스죠.
음.
에프엑스 맞아요? 마이너스 하나 있고 여기도 마이너스 하나 있죠. 마이너스 이 에프 prime x 맞아요?
E F prime.
자, 이건 뭐 풀이랑 뭐 전혀 뭐 다를 리가 없겠죠. 그죠?
네.
이렇게 나오겠죠?
에프엑스를
됐어요?
예.
자, 요렇게 나왔었는데, 이제 뭐, 또 노가다입니다. 에프엑스를 어떻게 둬요?
에이엑스 제곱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 f prime x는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b 맞아요?
예.
에프 투 prime x는
이에이.
이렇게 나왔나요?
네.
얘를 어떻게 하죠?
변곡점 일하고 사.
아니, 요 녀석의
영이 되는 값이 일하고 사.
요 녀석의 최고차항은 얼마예요? A예요?
네.
근데 아까 요 녀석이 영 시키는 점이 일하고 사라고, 일과 사라고 했죠.
나와.
그죠? 그럼 얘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겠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음.
개노가다죠.
음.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학생이 멍청하게 보기 위해서 여기에서 요 이를 곱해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맞아요?
네.
마이너스 이비 맞죠?
네.
더하기 이에이 이렇게 나오나요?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그죠? c 마이너스 뭐 크게 노가다지만 그래도 빨리 풀면 삼 분 안에 풀 수 있게끔 맞아요?
음. 네.
얘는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에이엑스 플러스 사에이 이렇게 되나요?
네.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오에이 맞죠?
마이너스 오. 네.
얘는요?
사 에이.
사에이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네.
자, 이렇게 또 합니다, 또 합니다. 요거 요거 넘기면 어떻게 돼? b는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옵니까?
마이너스 A. C는 영.
c 여기 얼마야?
는 영.
플러스 이에이 맞죠? 플러스 이에이는 사에이 이렇게 돼서 c는 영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러면 이제 요, 요 에프엑스가 이제 결정됐죠? 어떻게 돼? 에프엑스는 a 곱하기 얼마?
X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런 식으로 나옵니까?
마이너스 A. 네.
그럼 이쪽 산수한 건 지울게요. 그죠? 자, 봅시다. 이제 산수한 걸 지웠으니까 요 녀석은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 돼 있죠.
네.
이제 진짜 요거를 찾았으니까 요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아니, 그려보는 게 아니라 요 미분시킨 걸 봐야 되겠죠. 얘는 지금 어떻게 되나요?
이의 마이너스 x승 맞죠? 맞아요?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어? 이, 아니 그냥 a는 그냥 땡겨내버려. 여기도 a 있고 여기도 a 있지? 여기 a 땡겨내버리고 요거 미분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되나요? 맞죠? 근데 얘를 다시 쓰면 a에 이의 마이너스 x 맞죠? 또 마이너스도 떼, 땡겨내버려.
마이너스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미분한 녀석이에요. 얘는 영이 안 되니까 얘가 영 되는 걸 또 근의 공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x는 지금 아주 에프엠대로 풀고 있죠. 저랑 굉장히 달리 이분의 얼마? 이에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마이너스 사, 오 이렇게 되죠. 그럼 한 녀석은 이분의 삼 뭐 마이너스 루트 여기서 그 값을 가질 거고, 한 녀석은 이분의 삼 더하기 루트 여기서 그 값을 갖겠죠. 예? 여기서 그 값을 갖고, 근데 얘 대강 수치를 한번 놔셔야 돼요. 얘는 수치가 얼마예요? 여기 지금 이 점 x니까 영과 일 사이라는 게 보이죠? 얘도 이 점 x니까 이와 삼 사이라는 거 보이죠? 그죠? 그죠? 자, 이제 요걸 알고 난 후에 원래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요거 원래 그래프. 태어나서 이렇게 지저분한 거 처음 그려봤어요. A, 맞죠? 맞아?
X
X로 묶어내니까 X 마이너스 일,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네.
지금 요것도, 요, 일단 수치만 넘깁시다. 요 수치. 근의 공식을 쓴 요 수치죠? 그죠? 요 녀석이 요렇게, 요렇게 왔는데, 맞아요? 요렇게, 요렇게 왔는데, 얘는 지금 요렇게 와서 영도 지나고 얼마도 지나요? 일도 지나고 있죠. 근데 요때는 요거일 때가 극, 극소인지 극대인지는 몰라요. 어? 지금 만약에 우리가 요렇게 그려봅시다. 어? 요게 지금 일을 지나는데 요 좌표가 요게 되겠죠. 그리고 얘가 지금 요렇게 갔을 때 요렇게 오겠죠. 요렇게. 요 좌표가 이분의 삼 루트 오겠죠. 우리는 여기서 변곡점이 어디 있다 그랬어요. 아까.
일.
여기 일 여기 있고 변곡점이 사에 있다 그랬죠.
네.
아, 요 그래프도 그닥 마음에 안 들어요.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왔죠? 그럼 얘가 지금 이렇게 와서 이런 식으로 갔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가 변곡점이네요. 일.
음.
맞아요? 다음 여기가 사. 뭐, 아, 여기가 사 좀 되네. 얘가 변곡점이다. 영을 지나고. 아까 그래프에서 약간 좀 밑으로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좀 옮긴 이런 형태다. 그죠? 근데 이제 여기서 변곡점에서 이제 우리 두 가지 형태로 될 수 있어요. 최고차항. 요 녀석이 뭐라고?
양수인가요?
음수가 돼버리면
뒤집어서.
얘는, 아니, 밑에 한번 그려봅시다. 요렇게 와서 반대로 뒤집어 봅시다. 요렇게. 요렇게 와서 요렇게 오겠죠.
네.
아까 여기에서 우리가 변곡점에서 접선을 요렇게 긋다, 그죠?
음.
그럼 세 개 그을 수 있는 길, 아, 요 문제에서 보면 <clears throat> 영, 케이 여기에서 세 개 그을 수 있는 요 K가 여기겠죠?
음. 네.
여기서 요까지 범위가 세 개 그을 수 있다는 거 알겠어요? 작대기를 그었으니까. 또 여기가 변곡점이면 요렇게 왔는데 <clears throat> 세 개 그을 수 있는 거는 x가 영으로 고정되기 때문에 여기서 요 사이에서 세 개를 그을 수 있다는 거죠.
기술.
그럼 K의 범위가 요거는 양수가 나와야 되고 얘는 얼마가 나와야 돼요?
음수.
음수가 나와야 되는데 K의 범위가 영에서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사이이기 때문에 요 녀석 그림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거꾸로 보시고. 마이너스.
아, 쏘리, 쏘리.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이렇게 문제에 나와 있죠.
네.
맞아요?
음.
그러면 이제 요건 어떻게 되지? 요게 지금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죠.
네.
이 그림은 꼽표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닙니다. 그죠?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가요? 요 기울기가 얼마야? 요 기울기가 일이라는 거 보이죠? 여기서 변곡점에서.
네.
즉, 요 녀석 식을 뭐 미분해서 일을 넣으면 기울기가 일이 나온다 이 소리죠.
음.
근데 요거를 다시 자 미분하면 하나씩 또 해야 돼. A는 땡겨내고 맞죠? 아니 다시 해봅시다. 여기 지금 여기서 A는 땡겨냈으면 요거 미분 이엑스 마이너스 일 맞죠? 이의 마이너스 x 맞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죠? 맞아요? 여기다 얼마 넣으면?
일.
일 넣으면 얼마가 나온다는 소리니까
일.
일 넣으면 일 나오잖아요. 기울기가 일이니까. 아니, 요 사이에 와야지. 요렇게 하나 긋고 요렇게 하나 긋고 요렇게 하나 긋겠죠.
네.
어.
자, 그럼 여기다 일 넣읍시다. A 곱하기 여기 일 넣으면 일.
이분의
요거는 이의 마이너스 일 승 맞죠?
네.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야? 영이죠? 얘가 일 이렇게 되죠?
네.
양변에 일을 곱하면 A는 이 이렇게 나오더라. 작년도 이거, 이 문제 푼 친구는 앞 문제를 굉장히 빨리 풀었겠죠. 그래서 작년도는 만점자가 많이 안 나왔어요. 그죠? 근데 두 문제 정도 빼놓고 나머지는 쉬워버리니까. 그래서 아무튼 요거는 뭡니까? and 했죠. 그죠?